다 함께 기도드립니다. 전능하시고 거룩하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와 찬양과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거룩한 주일날 주님 전에 나와 주님께 예배로 인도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영광 받으시옵소서.
아멘.
13년, 14년 전에 영암 대불공단에 글로벌 외국인 선교회를 허락하셔서 지금까지 인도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아버지께서 뜻이 있어서 이 대불공단에 정말 어렵고 더럽고 힘든 이런 일들을 외국인들을 초대하여서 정말 그 일들을 잘 감당함으로 우리 한국의 경제가 돌아간 줄 믿습니다.
아멘.
정말 그 사업장에 20개의 나라에서 와서 20개 나라 등에서 와서 일하고 있는 그런 외국인 근로자와 우리 사업주와 우리 선교회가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주님의 사랑으로 그들을 섬길 때 정말 그들의 마음이 녹여서 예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게 하시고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그 사실을 받아들이게 하시며 기쁜 소식을 받아들여서 하나님 자녀로 거듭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이 선교회를 섬기고 있는 모든 하나님의 권속들 주님께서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셔서 지치거나 피곤하거나 아프지도 않게 해주시고 성령 충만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각지에서 흩어져서 이 선교회를 위하여 기도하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또 글로벌 외국인 선교회 유튜브 사역을 하고 있사오니 이 유튜브의 말씀과 찬양을 듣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해주시고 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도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영광 받으시옵소서.
아멘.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시고 다시 오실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